안녕하세요. 오늘은 1월 27일부로 시행되는 중대재해처벌법을 산업안전보건법과 같이 비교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산업안전보건법에서 정의하는 중대재해 범위는 다음과 같습니다. 사망자가 1명 이상 발생한 재해, 3개월 이상의 요양이 필요한 부상자가 동시에 2명 이상 발생한 재해, 부상자 또는 직업성 질병자가 동시에 10명 이상 발생한 재해. 중대재해처벌법에서 가장 큰 특징은 중대재해를 중대산업재해 그리고 중대시민재해로 나눈 것입니다. 사망자, 부상자, 질병자에 대한 내용은 조금씩 수치가 다르지만 사고가 났을 경우 산업안전보건법에도 걸리고 중대재해처벌법에도 걸려서 벌칙과 양벌 규정의 확대의 의의가 있습니다. 또 다른 큰 특징은 5인 이상의 사업장에서는 이제 안전보건관리 체계 구축이 되어 있어야 한다. 그리고 반기 1회씩 그 시스템이 잘 굴러가는지 체크돼야 한다입니다. 덧붙여서 중대시민재해는 고용자 이외의 사람들까지도 중대재해에 포함시킬 수 있다는 내용으로 그 범위가 더욱더 확대되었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안전보건관리체계의 구축 및 이행에 관한 조치는 다음과 같습니다. 안전보건 목표와 경영 방침부터 산업안전보건교육 그리고 비상시 조치 매뉴얼까지 일반적으로 규모가 큰 대기업이나 조직에서 시행해왔던 안전보건 경영 시스템과 유사합니다. 50인 미만의 사업장에 대해서는 공포 후에 3년 동안 유예기간을 주게 됩니다. 하지만 결국 5인 이상의 사업장에서는 안전보건 경영 시스템을 구축하고 반기 1회 점검을 실시해야 된다는 사실에는 변함이 없습니다. 하지만 재해 발생 시 재발방지 대책 수립과 이행에 관한 조치가 충분히 세워져야 하고 그에 따라서 사업주는 경영 책임자는 안전보건에 관련된 내용을 5년간 서면으로 보관해야 합니다. 그리고 중대산업재해가 발생한 경우에는 안전보건교육을 20시간 의무로 받아야 하며 교육비용은 본인 부담입니다. 주요 절차는 고용노동부에서 중대산업재해 발생 기관이나 법인의 경영 책임자에게 통보하게 됩니다. 교육 불이행 시 3차까지 최대 5천만 원까지 벌금을 내야 합니다. 중대산업재해가 발생하고 안전보건 확보 의무 위반이 결정이 되고 형이 확정이 되면 재해 발생 사실을 1년간 게시하고 소명 기회를 부여하게 됩니다. 여기까지 간략한 내용 정리였습니다.